안녕하십니까. 300초 인문학의 운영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루틴을 만들자. 그 루틴을 통해 만들어진 축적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 루틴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닦고 세수를 하고 예를 들어 화장실을 가듯이 자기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들이 있으면 이를 닦고 세수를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넣고 뭐 화장실 간다든지 이렇게 기본적인 매일 반복되는 어떤 그 루틴을 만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개인의 다음 어떤 꿈의 세계로 이끌어가는지 이 루틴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루틴을 이야기하면 대표적인 경우로 저는 이치로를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치로는 일본에서 야구를 하다가 메이저리그에 가서 일본하고 미국 통산 최대 안타를 친 선수입니다. 그죠 가장 빠른 시기에. 자, 이치로가 10여 년 전에 고쿠보 감독하고 이야기했던 말입니다. 고쿠보 감독은 현재 사무라이 재팬의 감독이죠. 고쿠보 감독이 어느 날 이치로에게 이치로, 당신은 지금 200안타를 넘어서 300안타 칠 수 있을 것 같냐? 얼마나 안타를 올해는 많이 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치로가 뭐라 그랬냐면, 고쿠보상, 당신은 야구를 숫자로 하십니까? 그래서 고쿠보는 상당히 좀 이렇게 머쓱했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치로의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했답니다. 그 당시 했던 이치로의 말이 뭐냐면, 자신은 자기가 연마해야 될 자기 가슴속에 마음속에 돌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 돌을 매일매일 갈고 닦는데 그것을 표현하는 도구가 야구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이치로를 이름하여 구도자 이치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치로는 지금도 365일 중에서 363일, 그러니까 1년에 이틀만 좀 쉬고 363일은 항상 연습을 한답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휴가 때도 연습, 주말에도 연습이랍니다. 그래서 심지어 휴가를 갈 때 이치로는 자기가 개발하는 그 운동기구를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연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 한 번도 자기의 루틴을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메이저리그 경기장에서 자기의 어떤 자기 스탠스나 자기의 어떤 가치를 지키면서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경우도 이와 비슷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바로 NC소프트의 테임즈라는 선수가 한 인터뷰인데요. 어느 날 미국 리포터 대사가 테임즈가 경기하는 걸 구경 왔습니다. 그래서 경기 전에 잠깐 테임즈를 보려고 이렇게 테임즈 좀 보게 해달라고 구단 쪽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테임즈의 반응이 불가하다. 자기는 경기를 앞둔 상황에서 나의 루틴을 깰 수가 없다. 다른 날 미리 얘기를 해주면 경기 없는 날 잠깐 만날 수는 있어도 경기 직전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테임즈는 매일 아침 적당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일정한 시간에 운동을 하고 식사를 하고 다시 잠깐 수면을 취한 다음에 1시나 2시 경기 시작 전 4시간 전에 경기장에 도착해서 다시 가볍게 몸을 풀고 러닝을 하고 배팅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 테임즈는 자기가 연습할 때의 그 느낌과 경기할 때의 그 배팅석에서 느낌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느낌이 동일해야지 자기는 힘이 들어가지 않는 상황에서 최고의 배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경우가 이승엽 선수도 일본에서 400개, 500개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한 거하고 매일 경기가 안 풀릴 때 400개, 500개 한 거하고 비슷하고요. 우리나라 그 만화가 중에서 이헌세 씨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헌세 씨가 당신의 만화는 천재적입니다. 그 비결이 뭡니까? 그러니까 이헌세 씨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자기 자신의 만화는 엉덩이로 오랫동안 엉덩이로 앉은 결과지 결코 천재적이지 않다는 거죠. 자, 오늘 이치로와 테임즈, 이승엽 선수, 이헌세 만화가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매일 반복한다는 만큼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 매일 반복하는 그 위대함이 자신의 꿈을 이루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비결이라는 겁니다. 각자의 루틴을 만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